말씀했습니다. 이제 경기가 곧 시작되겠습니다. 흰색 필립은 우리 장태선 선수가 서브를 넣겠습니다. 네, 폴트. 네, 로브를 들고 네트 앞에 들어왔습니다. 아, 예. 네. 어우, 야, 지금, 아, 지금은 15. 예. 좀 벗어나는 폴트. 예, 폴트가 됐을 때는 넷.
5년, 6년 이렇게 되면 테니스 룰도 많이 좀 배워야 되겠죠?
그렇죠. 예. 아, 오, 야, 지금 수비 잘 구사해서 득점했습니다. 40-30. 폴. 예. 아, 나갔습니다. 아, 서브 잘 돌았습니다. 아, 나이스 발리. 아, 키를 너무. 아, 나이스 백핸드. 또 그걸 잘 발리했고요. 또, 신랑한테 잘 배웠는지 포핸드 발리 자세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민태석 선수 서브로 시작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 시작되었습니다. 짧았어요. 네, 조금 더 높게 로브 잘했는데, 아, 나왔습니다. 예, 벗어났습니다.
벗어났나요?
아직은 백핸드 슬라이스 로브 슬라이스 컨트롤할 정도로 로브를 컨트롤할 정도의 어떤 실력은 아닌 것 같아요. Love 15, 아, 15 love. 네, 서브 잘 들었습니다. 아, 나이스 발리. 아, 예.
폴트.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야 돼요. 볼을 좀 깊게, 베이스라인에 있는 사람은 더 깊게, 좀 중간 정도 로브로 보내면은 볼의 높이가 깊이가 되거든요. 예, 지금 보세요. 그래서, 예, 연결구. 아, 서브 잘 들어갔습니다. 아, 오, 잘 받았어요. 아, 빠릅니다. 우와, 예, 로브로 더 높게 올려야 돼요. 아, 잘 들었습니다. 아, 네, 지금처럼, 아, 깊게 잘 들어왔어요. 아, 또 허윤지 선수, 아, 라인 근처에 떨어지는 로브 잘해서 또 높게 들어야 돼. 아, <laughs> 미처 못 흘러갔어요. 아, 로브가 보면은 다르거든요, 역시. 아, 예, 예, 디사인 포인트입니다.
포인트죠?
예, 지금처럼 첫 서브 놓고 스트로크 플레이를 전개하면 됩니다. 아, 지금도 손으로 쳤어요.
아,
<laughs> 너무 갑자기 접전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자, 2-0.
네.
장태선 허윤지 리드 2게임 2-0. 오, 야. 아, 나갔나요? 예, 조금 나갔습니다. 아, 지금 정도지만은 차분하게 자기 어떤 그 구력만큼 잘 파트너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예. 사실 서브가 굉장히 어려워하는 그 동작에서도 더블 폴트 하지 않고 잘 구사하고 있습니다. 예, 잘 넣고 있어요.
오, 나이스 발리.
네.
아, 스텝 때문에. 좀 더 길게 쳐야 돼요. 뒤에서 스트로크 플레이 전개할 때는 깊어야지 앞에 있는 전희 선수, 전희에게 찬스가 가거든요. 예, 깊게 한번 주고 짧아지면은 공격을 해야 돼요. 더 깊게. 예, 지금 정도의 높이가 좋아요. 높이가 깊이가 됩니다. 돌려야 돼요. 예, 잘하고 있습니다. 돌려야 돼요. 그렇죠. 보세요. 이제 실수하잖아요.
벗어났죠.
아, 구력 5년 치고는 잘 치는데요. <laughs> 오, 서브 잘 들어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오, 지금도 보세요. 오. 예, 차분하게 연결구를 잘해요. 지금. 깊게 보내야 돼요. 지금 중간 정도 로브로 잘 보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세요. 공이 지금 좀 힘이 들어갔습니다. 예, 예. 15 러브. 안전하게 깊게 보내는 겁니다. 같이 깊게. 예, 잘 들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들어오고, 예, 좋아요. 좋은 전략이에요. 아, 나이스 스매시. 15 all. 서브 잘 들었어요. 나이스 발리. 잘 커버했는데, 예, 높게 더 됐어요. 예, 지금 정도 높이가 좋아요. 예, 찬스 오잖아요. 오우, 지금 드롭샷 좀 길었어요. 야, 이 허윤지 선수가 구력이 넷, 넷, 퍼스트 서브. 오, 나이스 발리. 이렇게 느끼는데요. 그래도 지금 포기하면 안 돼요. 예, 아직 충분히 따라갈 수 있으니까요. 피포에 몰려 있습니다. 15 40. 높게 더. 아, 지금, 네, 아주 기회가 있습니다. 아, 서브 잘 들어갔어요. 이때는 전희가 좀 움직여주면 좋아요. 자, 깊게 들어가죠. 이제 찬스 왔잖아요. 아, 잘 들어요. 서브로 잘 대응했어요. 오, 앞에 들어오는 거 보세요. 미리. 나이스 발리. 오, 오, 이야, 이거 뭐?
<laughs> 저거.
아, 지금 분발해야 되는데, 예, 아니,
네, 4대 0으로 장태선, 허윤지 선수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폴.
두 분이 실력이 괜찮아요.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실력자예요. 예. 차분하게, 한 포인트, 한 포인트. 아. <laughs> 속상하게, 자, 하시면 돼. 자.
아, 오, 나이스 발리.
네.
그렇죠. 이렇게 이제 하면 돼요.
그렇죠.
예. 복식은, 아, 오, 안 되길 다행입니다. 더 깊게 됐어요. 들어 올려야 돼. 같이 들어. 자, 전에한테 잘 쳤어요.
아,
예. 아, 오, 서브 잘 들어왔어요. 받아야 돼요. 아, 야, 이 장태선, 허윤지 선수전은 이렇게 4대, 예, 4-0입니다. 민태석 선수 서브입니다. 폴트. 예, 라인 조금 벗어났습니다. 아, 볼이 깊어요. 약간 탑스핀 회전. 폴트.
화면이 저쪽에서.
아, 오, 나이스 스트로크. 오, 소리 잘. 아, 지금, 아, 경기가 자꾸 기울어지는데요. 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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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흐름이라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네.
그걸 한번,
아, 또 벗어납니다.
경기 끝났잖아요.
네, 이렇게 일반
아, 이거 어떻게, 아까 처음에 그게 아, 예.
끝나는 포인트가, 예,
4대 1에서 넘어갔나 봐요. 네, 저도, 아, 이거 보세요. 아, 나갔네.
벗어났나요? <laughs>
40-15. 폴트도 안 하고 서브 동작을 잘 배웠어요. 잘 깊게 왔습니다. 더 들어야 돼, 일단. 아, 나이스 발리. 자, 결정. 아, 이렇게 깊었어요. 아, 높게 볼을. 아, 나이스 스매싱. 아, 볼이 지금 결정구가 안 나옵니다. 자, 연결할 때는 계속 연결해야 돼요. 중간 정도 로보로.
예. 위로 올라가서, 아, 볼 깊어요. 더 올려야 됩니다. 짧아지면 쟤네한테 걸려, 예. 지금 뭐 몇 구째 지금 랠리가 오고 가는데, 야. 와,
아,
예. 야, 이건, 오, 이것도 따라갔습니다.
오,
아, 워낙 수비가 좋으니까.
네.
야. 예. 뭐.